이야, 저, 해 넘어가는데 죽인다. 저 뭐야, 새야? 우와. 우와, 저 뭐지? 우와. 우와. 우와, 끝내주네, 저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아침에 또 이렇게, 아침에 내가 이 살아있구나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또 태국 방콕에서 아침 문안 인사 드립니다. 제가 이 국내에서도 늘 아침에 일어나면 몸 비틀기로 굳어있던 몸을 지금 60대에 이 빠져나가는 근육을 제가 붙잡기 위해서.
Little pretty baby, my mama
안 해보고 미련을 갖는 것보다는 일단 해보셔야 돼. 그 다음에 실패했다. 그래도 내 안에 실패하는 경험이 있잖아요. 어떻게 인생에서 성공만 하고 살아. 젊었을 때도 실패.